샬롬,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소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유튜브 설교가 우리에게 미혹이 될 수 있다는 점과 그 위험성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사람마다 시기에 맞는 말씀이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 양식이 주어집니다. 이 채널에서 전할 말씀을 들을 자가 많지 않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단 한 영혼이라도 이 말씀으로 양식을 삼고 하나님의 뜻을 조금 더 깨달아 알 수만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동영상을 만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이 채널의 말씀을 당장 받기는 어려운 사람들도 있고 또 이미 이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말씀에 공감하며 자신이 걸어온 길을 반추해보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어떻든 이 부족한 사람을 사용하셔서 말씀을 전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목적이 있으시고 이 비천한 통로를 통해서도 말씀을 먹이시고자 하는 영혼이 반드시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전할 메시지와 마음을 주실 때에 그 통로의 역할만을 담당하고자 합니다. 정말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간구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제가 만난 하나님, 예수님을 단 한 사람에게라도 더 전하기 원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니라도 하나님은 그 누구를 통해서라도 이 일을 하실 것이지만 복음의 빚진 저로서는 부득불하여야 할 일인 것입니다. 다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기의 생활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권하는 것입니다. 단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읽고 기도하는 시간보다 유튜브 영상을 뒤적거리면서 그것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더 길지 않은지, 그게 설령 모두 신앙적인 유튜브 영상이라고 할지라도 말입니다. 단지 설교 말씀이나 다양한 신앙 유튜브를 봤다는 데 대해서 안도감을 가지거나 자기 만족에 취해 있는 것은 아닌가 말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유튜브를 사용하셔서 복음을 전하시는 것은 맞습니다. 선한 도구로서 분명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한 교회에서 한 목사님을 통해서만 설교 말씀을 들을 때에 비해서 다양한 복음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통로가 되고 사람들의 영혼을 깨울 수 있는 복음의 메시지들이 전 세계 곳곳에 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동시에 전해질 수 있는 수단이 되고 있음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탄 역시 유튜브를 사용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자 한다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비유 말씀에서 곡식 가운데 마귀가 가라지를 덧뿌리고 가는 것과 같이 이 시대에도 사탄 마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을 만들려고 자기의 씨를 뿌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씨의 목적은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을 미혹해서 구원의 길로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점을 염두에 둘 때 유튜브로 설교 등 영상을 들을 때 키워드는 분별과 절제입니다. 현재 유튜브에는 다양한 설교자와 다양한 내용의 설교 영상들이 넘쳐납니다. 바울 사도의 시대를 비롯해서 어느 시대에나 참 복음과 다른 복음은 항상 함께 존재했습니다. 그때도 사람들이 다른 복음을 잘도 받아들이는 것을 보고 바울 사도가 안타까워하며 사람들을 책망하고 권면하였습니다. 지금도 우리 귀에 가만히 들어오는 다른 복음들이 있습니다. 다른 복음은 잘못된 길을 제시하거나 혹은 중요하지 않은 부분에 집중하게 함으로써 참된 영혼 구원의 길을 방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4절로 5절 말씀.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내가 지극히 큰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 생각하노라. 아멘. 갈라디아서 1장 6절로 8절 말씀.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좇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갈라디아서 2장 3절로 4절 말씀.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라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 까닭이라. 저희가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아멘. 갈라디아서 4장 9절로 11절 말씀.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더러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저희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골로새서 2장 8절 16절로 19절 말씀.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 학문을 쫓음이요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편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누구든지 일부러 겸손함과 천사 숭배함을 인하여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저가 그 본 것을 의지하여 그 육체의 마음을 쫓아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얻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당시 여러 초대교회에 가만히 들어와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곳곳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갈라디아 교회, 골로새 교회 등이 대표적입니다. 그러나 모든 교회에 이런 미혹은 있었을 것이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표적인 것은 우선 갈라디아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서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율법주의를 전한 사람들입니다. 또한 골로새 교회에 들어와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이유로 비판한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실체이신 그리스도의 그림자로서 모형에 불과한 것을 목적으로 삼게 함으로써 오히려 복음의 실체이신 예수님께는 집중하지 못하도록 하는 무섭고 교묘한 미혹입니다. 은혜의 복음이 우리를 율법의 종노릇에서 해방시켜 주심을 멸시하고 그림자였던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는 율법주의를 다시 들고 나온 것입니다. 사람은 온 율법을 다 지켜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은혜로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된 교회로서 구원받을 수 있는 존재이고 더 이상 율법의 심판이 우리를 지배할 권세가 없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자기 육체의 마음을 쫓아 헛되이 과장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광명의 천사와 같이 가장하고 자신이 실제 경험한 것 이상으로 과장된 말을 함으로써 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님에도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주장하면서 거짓 것을 믿게 함으로써 수많은 사람들을 현혹하는 것입니다.
아직 그런 경험이 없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그들의 교묘한 말과 속임수에 속기가 쉽습니다. 그들이 성경 말씀을 인용한다고 하더라도 아전인수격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에 맞는 것처럼 보이는 구절들만 뽑아와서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문맥과 전혀 맞지 않는 말씀을 한 구절만 떼어와서 자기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로 쓰기도 합니다. 이런 다른 복음들은 초대교회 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로 계속 뿌려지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은 성령이 아닌 다른 영으로 말미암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른 복음은 참복음과 상당히 유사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분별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 안에 독을 숨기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독을 분별해서 그 다른 복음을 과감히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우선 이러한 독을 분별하는 기준은 두말할 것 없이 성경 말씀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다른 복음도 성경 말씀을 들고 나와서 교묘히 다르게 해석한다는 데 있습니다. 어떤 그 누구의 설교나 유튜브 영상을 듣든지 항상 진짜 과연 성경이 그렇게 말하는가 하는 마음으로 분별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들어야 합니다. 설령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믿을만하다고 여겨지는 경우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말씀에 비추어 따져본다는 마음을 가지고 들어야 하고 조금이라도 의문이 드는 말씀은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로 나아가서 성령님의 뜻을 여쭈어야 합니다. 이렇게 내 생각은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알기 원하여 나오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으실 것이 분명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주님께 대한 믿음이요 신뢰라고 할 것입니다. 다만 체크해 볼 수 있는 한 가지 중요한 키워드는 그 설교 말씀이, 그 영상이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을 높이고 그것에 초점을 두고 있는지입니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셔서 함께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고 하나됨의 관계를 맺고자 그 이유와 목적 방법을 세밀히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의 목적과 방향에 맞지 않는 설교들은 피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사복음서에서 직접 몸소 보여주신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 성품 등을 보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중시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말씀들을 보면 그 순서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성도의 구원의 길이라는 그 과정에 관한 입장에서 보면 공관복음, 즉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십자가와 부활 사건 이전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은 전반부의 니고데모와 예수님의 대화에서도 알 수 있듯이 성도의 거듭남의 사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조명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보이신 기적들도 모두 그 거듭남의 사건을 하나씩 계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나아가 사도행전에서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실제로 성령께서 강림하시는 사건과 이로써 교회가 탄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이후의 서신서들은 앞서의 과정에 거쳐서 교회된 성도들을 향한 당부의 말씀으로 성도들이 성숙해가는 과정을 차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 서신서마다 강조하는 부분이 다른 점을 볼 수 있는데 구체적인 것은 기회가 되면 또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우리가 거듭나서 교회가 되고 예수님 안에서 오직 주님의 뜻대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우리의 전 존재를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이 목적에서 어긋나거나 벗어나거나 초점이 다른 이야기는 다른 복음이니 극도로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주의할 것은 말하는 사람을 높이는 경우입니다. 내가 이런 영적 체험을 하였고, 내가 이런 말씀을 직접 들었으며, 내가 이런 기적을 경험하였고, 내가 이런 고난까지 겪었다고 하면서 말하는 사람, 곧 스피커에게 주목하게 하고 은연중에 스피커를 높이는 이야기는 주의해야 합니다. 자신의 영적 권위가 다른 사람보다 높다고 하거나 자신만 이런 진리를 깨달았다고 하거나 자기의 영적 수준이 이렇게 이렇게 높다는 식으로 대놓고 혹은 은근히 말하는 스피커들도 주의하고 또 주의해야 합니다. 도구에 불과한 그릇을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영광을 가릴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고린도후서 12장에서 자신을 위해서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고 하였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육체에 가시를 남겨두신 데 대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는 응답을 듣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신에게 머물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말씀을 담아 전하는 그릇, 말씀의 통로로서 전달만 하는 스피커는 깨끗하고 투명해야 합니다. 이것은 스스로의 행위로 깨끗하고 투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통해 의롭게 됨으로써만 가능합니다. 아무리 꾸며낸 겸손의 모양을 가장한다고 할지라도 그 모양 뒤에 교묘하게 자기가 드러난다면 그것은 깨끗하고 투명한 그릇이나 스피커라고 할 수 없습니다. 깨끗하고 투명해서 자신이 감춰져서 보이지 않는 그릇만이 그 안에 담긴 보화이신 예수님을 온전히 드러나게 할 수 있습니다. 일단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스피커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신 한도 내에서만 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스피커마다 집중하는 메시지나 내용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또 그 각각의 스피커들은 각각의 사람들의 때에 맞는 말씀, 곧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종들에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게 됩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각기 다른 영적 상태에 있는 스피커들이 자기가 깨닫게 된 말씀을 저마다 각각 전하도록 하신 목적이자 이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스피커들 모두 동일하게 지켜야 하는 것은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에만 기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성령에 감동되어 전하는 스피커들은 공통적으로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겸손하고 낮아지게 하셔서 그 사람을 사용하시기 때문이며 정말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 자신이 깨닫게 되는 그 말씀들을 성령께서 알려주시면 알려주실수록 그동안의 자기의 무지를 더 철저하게 깨닫기 때문에 지금 깨닫게 된 이 말씀이 아무리 크고 깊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자신의 영적 상태를 결코 자랑할 수가 없고 그렇기에 자기에게 집중될 수 있는 말은 거의 하지 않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는 수많은 다른 사람들의 영적 상태가 얼마나 깊은지를 가늠할 수 없기 때문에, 즉 정말 성령을 깊이 경험할수록 자기에 대해서는 더 침묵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에 자신의 영적 상태를 감히 높일 생각조차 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그 사람의 영적 상태를 알 수는 있겠지만 그 경우에도 자신을 높이는 이야기는 하지 않을 것이고 더욱이 여러 대중을 상대로 자신의 영적 상태를 높이고 자랑하는 일은 결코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들은 모세조차도 자기 자신의 권위를 스스로 세우거나 옹호하는 말을 한 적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여야 합니다. 고라 자손 등이 반역할 때에도 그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갈 뿐 직접 모세가 스스로 나서서 자신의 권위를 세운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많은 사역자들이 또는 잘 믿는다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목적에서 자신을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중들이 잘 듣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라고 스스로 항변하더라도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내세워서 자기만 어떤 특별한 은사나 능력을 받았고 말씀을 깨달을 특별한 계시를 받은 자라는 것을 내세우고 자랑해서 말씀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높이는 유튜브 내용은 주의하고 또 주의해서 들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유튜브 설교 등을 들을 때 절제하고 또 절제해야 합니다. 제 아무리 좋은 설교라고 하더라도 지나친 것은 주님의 뜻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설교 말씀만을 하루 종일 들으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이것은 또 다른 의미의 현실 도피가 될 수 있습니다. 뭐라도 계속 듣고 있으면 안심되고 마음이 편안해진다면 유튜브 영상들이 나의 도피처 혹은 또 다른 의미의 우상이 된 것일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옛날 시대의 편지와 같이 그저 말씀이 전해지는 수단으로서만 활용되어야 하지 그것 자체로 어떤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서 낮아져야 하고 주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길로 나아가야 하는데 그런 현실은 외면하고 그저 유튜브를 계속해서 들으면서 내가 할 일을 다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또 나는 매우 깨어있는 사람이라고 여기고 있다면 오히려 세월을 아끼라는 주님의 말씀은 외면하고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설교를 계속 듣는 것이 주님의 뜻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경우에 다 맞는 말씀은 아니겠지만 그런 특별히 설교 말씀을 통해서 깨어나는 시간이 필요해서 주님께서 그 시간을 허락하시고 설교 말씀으로 말씀을 부어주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로지 그 일만 반복하면서 나의 남는 시간들에 온갖 종류의 유튜브 채널과 수많은 설교 말씀들을 계속해서 듣고 있다면, 또 계속 찾아다니고 있다면 그런 내 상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머릿속에 지식이 가득하더라도 그것을 머릿속에만 담아두어서는 안 되고 반드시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주님은 성경 말씀에서 게으른 것을 매우 책망하십니다. 몰라서 순종하지 못하는 것과 아는데도 순종하지 않는 것은 그 결과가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순종하고 있지 않는 것, 즉 게으른 것은 그것 자체로 매우 위험합니다. 만약 유튜브가 자신에게 그런 상태를 초래한다면 그것을 단호히 끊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부디 독이 섞인 유튜브 설교를 잘 분별하고 또한 절제해서 말씀을 들음으로써 유튜브를 통해 참된 유익을 누리고 영적 성숙의 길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